반갑습니다. 낚시가람입니다. 자, 오늘은 저를 위한 또는 누군가를 위한 그런 발판을 다지기 위해 선외기 라이트 게임을 하러 갑니다. 시기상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빠를 수도 있겠죠. 이번 라이트 게임은 수산물 총 집합 그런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진하게 손맛을 볼지 아니면은 진하게 말아 먹을지, 자, 잠시 후 선외기에서 뵙겠습니다. 자, 채비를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으이씨. 자, 조급하지 않고 천천히. 자, 쇼크는 1호, 매듭은 이지블러드, 미끼는 자, 오늘은 지렁이고요. 자, 오늘의 라이트 게임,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치고 빠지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됩니다. 야, 시작부터 조짐이 좋지 않습니다. 또 박살날 것 같아요. 아, 요새 와 이라노? 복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오늘 새로운 새맘, 새 뜻으로 임하기 위해서 스즈키도 새거 입고 왔는데, 저는 이 지렁이를 잘랐습니다. 최대한 숏 바이트를 줄이기 위해서 어느 정도껏 자르죠. 많이 잘라요. 저는 2, 3cm 정도만 남겨놓고 잘라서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뭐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권장 사양은 아닙니다. 선택 사양이지. 걸었어. 일단 바닥을 질질 끌었을 때는 쏨뱅이. 자, 쏨뱅이 하나. 자, 여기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우리 고봉님이 황제 낚시를 하던 그 자리죠. 제가 지금 그 판권을 이어받았어요. 오늘은 그 황제 낚시를 위한 예행 연습, 그런 예행 연습 좀 되겠죠. 조금 먼 바다로 쳐볼게요. 오늘 지금 완전 간조라서 굉장히 지금 수심이 낮은 편이라서 조금 더 먼 바다로 그렇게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걸었어요. 이번에는 씨알 좋은 쏨뱅이. 야, 이거 쏨뱅이 밭이 될지. 야, 와, 걸었다. 아, 볼락볼락. 아이고, 자꾸 막 숏 바이트가 나네요. 애들이 아직까지는 예민한 건지, 이게 뭐 중국산 지렁이라서 먹고 다시 토하는 건지. 오늘 새 옷 입었는데 때깔이 매우 곱네요. 얼굴은 아직까지 많이 아파 보이죠. <coughs> 오, 뭐고? 아, 혹시나 해서 밖으로 한번 던져봤는데, 네, 쏨뱅이. 오. 자, 지금 바닥층, 완전 바닥층에는 쏨뱅이가 완전 판을 치고 있어요. 아이씨. 여기는 완전 쏨뱅이 밭인 것 같네요. 와, 바닥만 찍으면은 어김없이 쏨뱅이가 올라옵니다. 자, 어차피 오늘은 예행 연습이기 때문에 한 가지 어종에 제한을 두지 않고 그렇게 낚시를 할 예정이라서 일단 뭐든지 다 나오는 대로 지금 잡을 예정인데 계속 쏨뱅이만 나오니까 아깝하네요. 자, 여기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살짝 안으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동을 했고요. 자, 첫 번째 캐스팅. 네, 걸었어요. 보고. 네, 사고죠. 네, 사고죠. 옆구리 살짝.
자, 보고 들어가고, 저쪽 앞에 보시면 여가 하나 있는데, 그쪽이 조금 공략 포인트지 않을까. 아닌 것 같네요. 그쪽이 공략 포인트였으면 바로 입질이 들어왔겠죠. 갯바위 근처가 아닌 조금 먼 바다 쪽으로 한번 다시 공략을 해볼게요. 자, 원래 예상대로라면은 갯바위 쪽으로 지금쯤 볼락이 떠 있어야 되는데 올해의 바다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예상이 하나도 안 됩니다 지금. 저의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까지는 이게 잘 안 되는가 봅니다. 이 라이트 게임이 생각보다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 같아요. 참 희한하죠. 바닥만 찍으면은 바로 쏨뱅이. 네, 여기는 지금 소장군도 쪽인데, 이 소장군도 쪽에 낮볼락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저쪽 뭐 이끼섬 쪽은 아직 안 가봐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쪽 방면이 어떻게 보면은 더 낮볼락은 나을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 여기는 조금 이르다. 아니면은 오늘 물때, 오늘 조금인데 물때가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다. 이거는 솔직히 핑계 같고요. 아이, 모르겠다 나도 씨. 마지막은 웜으로 한번 던져보고 그렇게 철수를 하겠습니다. 막판 한 마리. 역시, 자, 역시 마지막도 쏨뱅이. 자, 역시 마지막도 쏨뱅이였는데 보시면 웜을 다 잘라 먹었어요. 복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웜을 다 잘라 먹고 그렇네요. 자, 오늘의 라이트 게임 감히 제가 예상하기로는 시기가 조금 빠르지 않았나 싶네요. 한 사이클이 한번 돌고 나면은 그때는 확실히 조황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 철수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원래 전갱이 포인트 자리인데 가는 길에 한번 잠깐 던져보고 그렇게 갈게요. 오, 뭐고 전갱이가. 볼락. 여기가 더 나았네? 볼락 씨알 괜찮네요. 가는 길에 잠깐 던져볼라 그랬었는데 이거, 제가 처음부터 여기서 자리를 잡았어야 되나. 귀엽네. 자, 얘는 일단 방생. 자, 마지막 한 번 더 던져보고.
포인트는 여기가 더 나았던 것 같네요. 볼락을 볼 것 같았으면 이쪽이 더 훨씬 낫습니다. 네, 오늘자 총조항입니다. 한 98% 이상 쏨뱅이, 그리고 복어 하나, 볼락 한 두세 마리 정도. 거의 뭐 쏨뱅이를 주로 지금 잡았는데 너무 이렇게 바닥만 끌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드네요. 살짝 상층에서도 한번 해봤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자, 지금 시간이 9시 23분. 제가 얼마 전 저 가왕도에서 몹쓸병에 걸렸죠. 감기라는 몹쓸병에 걸려서 병원 <laughs> 예약을 해놓는 바람에 급하게 서둘러서 지나왔습니다. 지금 뭐 독감도 유행이라는데 독감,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부터 날이 더욱더 추워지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볼락도 잘 가고. 자, 작은 아이들은 안녕.